백칠십삼 번을 보시면 사이드 길이 하나가 주어져 있고요. 육. 그 다음에 angle P가 주어져 있습니다. 삼십 도. 자, 그래서 삼각형 피큐알이 있는데, 네, 이쪽에 어딘가 Q가 있을 거고, 요렇게 해서 이쪽이 small p, 이쪽이 R, 이쪽에 사이드 길이가 Q인 거고, 이쪽은 뭐 small r이겠죠. 그래서 일단은 삼각형을 하나 그려놓은 상태에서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angle Q죠. 네. 지금 A, B, C, D에 각각 사이드 P의 value가 나와 있는데 뭘 이용하면 angle Q를 구할 수 있나요? 네, law of sine 쓰시면 되죠. 공식은 뭐죠? 네, Q over sin Q는 네, P over sin P. P가 지금 삼십 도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sin Q에 대해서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sin Q는 네, Q, Q 값은 지금 육이고요. sin 삼십 도는 원 over 투고요. 그 다음에 over P가 될 텐데, 그래서 Q는 뭔가요? arc sin 쓰시면 되죠. 네, 위에는 삼이고 밑에는 P겠네요. 네. 자, 그러면 A, B, C, D 뭐 순서대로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arc sin 누르시고요. 네. 삼 나누기 첫 번째는 P 값이 사잖아요. 네. 그래서 눌러보시면 이때는 Q가 사십팔 점 육 도 정도가 일단 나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똑같은 사인 값을 갖는 앵글은 하나가 더 있죠. 무슨 소리냐면 우리가 all student takes calculus 알고 있는데 지금 사십팔 점 육 도가 나왔는데 똑같은 positive이면서 value가 같은 게 second quadrant의 reference angle이 사십팔 점 육 도인 경우, 그러니까 요 angle은 obtuse angle은 몇 도가 되죠? 네, 백삼십일 점 사 도가 되겠죠. 더해서 백팔십 도니까요. 그래서 요 두 번째 앵글이 말이 되는지를 보자라는 거죠. 말이 될까요? 안 될까요? 네, 말이 됩니다. 왜냐하면 백삼십일 점 사 도가 돼도 원래 있던 angle P 삼십 도랑 더해서 아직 백팔십 도보다 크지 않기 때문에 트라이앵글이 생기는 거죠. 자, 그래서 A 같은 경우에는 angle Q가 될 수 있는 값이 두 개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거 한번 해볼까요? 네, 두 번째 거는 지금 P 값이 팔이잖아요. 네. 뭐 plug in 했던 거에서 고치기만 하면 되죠. 자, 이십이 점 영이 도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는 Q가 이십이 도, 이십이 도라고 할게요. 이십이 도가 나왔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죠. reference angle이 이십이 도인 게 하나가 더 있는 거죠. 네, second quadrant 하나가 더 있잖아요. 그러면 이때는 앵글이 몇 도가 되나요? 네, 요때는 angle이 obtuse angle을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 백오십팔 도가 되는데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원래 있던 앵글 삼십 도랑 더해서 백팔십 도보다 커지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말이 안 되고 처음에 구한 acute angle 이십이 도 하나만 있는 겁니다.
C번 같은 경우엔 P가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를 한번 넣어볼까요? 네. 자, P에다 이를 넣으면 네, undefined라고 뜨는데요. 이건 왜 그래요? P가 이인 경우면 지금 sin Q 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네, 일 점 오잖아요. 근데 우리가 사인의 값은 어떻게 되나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어야 되는데 일 점 오가 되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죠? 네, 말이 안 됩니다. 자, 이런 건 이제 트라이앵글에서 어떻게 되는 경우냐면 이 P가 길이가 너무 짧아요. 네, 길이가 너무 짧아서 아무리 이거를 R 쪽에 side Q 쪽에 붙이려고 해도 닿지 않는 경우죠. 그래서 삼각형이 안 생기는 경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D번 같은 경우에는 P가 삼인데요. P가 삼이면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요? 네. P가 삼이면 네, 구십 도가 나옵니다. 자, P가 삼이면 지금 각 Q는 구십 도가 나오는데 이거는 어떤 경우일까요? 네, 이거는 그림을 그렸을 때 이렇게 right angle로 딱 만나는 경우고요. 요 길이가 딱 삼이 되는 그런 경우입니다. 사실은 이제 side Q의 길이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자, Q에서 R로 가는 각도는 여기가 삼십 도니까요. 요 피큐 ray에서 Q에서 R 사이의 distance가 제일 짧을 때가 요때예요. Right angle로 만날 때. 이때가 이게 제일 짧은 거잖아요. 아이고. 네. 네. 제일 짧은 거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은 삼일 때는 뭐예요? unique하게 구십 도 right triangle이 한 번만 생기는 그런 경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실 이 문제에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뭐예요? 사인 법칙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사이드의 길이를 구하려고 할 때 혹은 앵글을 구하려고 할 때 특히 사인 값을 이용해서 앵글을 찾을 때에는 뭡니까? Obtuse angle이 생길 수 있는지 second quadrant에 앵글이 생길 수 있는지를 보고 possible하면 triangle이 몇 개 생기는 거예요? 두 개. 그 다음에 만약에 찾아봤더니 obtuse angle이 되는 경우에는 삼각형이 안 생긴다라고 하면 몇 개가 생기나요? 네, 한 개. 경우에 따라서는 어떻게 되나요? 삼각형이 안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또 지금 같은 경우에 special한 케이스에는 뭐가 되나요? 네, right triangle이 생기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이때가 이 side P의 값이 가장 작을 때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사이드를 기준으로 얘기하자면 P가 삼보다 작으면요, 안 생겨요. P가 삼보다 크거나 같으면 삼각형이 생기는데 P의 length에 따라서 두 개가 생길 수도 있고 한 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걸 그림으로 나타내면 자, 여기는 이미 길이가 정해져 있는 거고요. 네, 이쪽에 앵글이 정해져 있어요. 삼십 도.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P가 삼일 때 가장 짧은 경우고요. 그때가 right triangle이 생긴 거고, P가 삼보다 작으면요. 네. 생길 수가 없죠. 왜냐하면 우리가 그려야 되는 사이드 길이가 더 짧기 때문에 이쪽 반대편 사이드에 닿을 수가 없는 경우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P가 삼보다 조금 커지면 삼각형이 생기는데 우리가 찾는 건 보통 어떤 거예요? 네, 이런 식의 삼각형을 찾을 건데 뭡니까? 하나가 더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앵글을 만족하면서 사이드 길이가 같은 경우가 두 번이 일단 생길 수가 있는데 점점 점점 사이드 길이가 길어지면 나중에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밖에 안 생깁니다. 이렇게 되는 경우면. 네, 이때는 요 긴 사이드를 반대쪽에 이런 쪽에 그릴 수가 없죠. 네, 그렇기 때문에 삼각형이 하나만 생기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